나는 나다. 우리의 참 가치는 주위와 비교할 수 있는 가치가 아니라 절대적인 것입니다. 학력이나 사회적인 지위, 은행의 잔고가 우리의 실체는 아닙니다. 그것이 우리의 참 가치는 아닙니다. 우리의 영혼이 깨어났을 때 우리는 자신의 참 가치를 알고 나는 나다고 선언할 수 있습니다. 나는 나 이외에 아무것도 아닙니다. 그냥 나일 뿐입니다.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나는 나일 뿐입니다. 이 세상을 그 나로 사는 것, 그것이 자유롭고 창조적인 삶의 비밀입니다.